미국 주식의 유튜브 완성은 아빠의 도전. Let's go!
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. 아빠의 도전 미국 주식 리포터 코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직접 12월부터 비중 담았던 오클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 메타 협력 소식으로 급등을 해줬는데 그 이후 조금씩 빠지고 있죠. 호재는 맞는데 오른 만큼 숨 고르는 구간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립니다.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고 참고용입니다. 투자 판단과 책임은 각자 본인에게 있고요. 저는 팩트는 팩트대로, 해석은 해석대로 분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포인트는 딱 3개만 갈게요. 첫 번째, 메타는 원전을 직접 사는 게 아니라 이 전기를 오래 사는 계약 PPA로 먼저 잠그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오클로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뭐 지나가는 소식이 아니라 처음으로 상업 프로젝트가 현실로 굴러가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신호예요. 근데 이제 말씀드린 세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. 지금 오클로는 기대가 이미 가격에 많이 들어간 상태라서 이제부터는 주가 출렁임보다 진짜로 진행되는 게 뭐냐, 이 프로젝트를 체크하는 게 핵심입니다. 자, 이번 뉴스 구조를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메타가 오클로 이 비스트라 쪽으로 총 6.6기가와트 규모의 계약 그리고 약정을 쌓았고, 기존에 콘스텔레이션에서 발표한 1.1기가와트까지 합치면 총 7.7기가와트 그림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 자체보다 구조예요. 메타가 뭘 하냐면 원전 회사를 통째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전기를 장기로 사줄게, 이걸 먼저 확정해주는 방식입니다. 이게 바로 anchor buyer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계약 형태는 PPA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인 거죠. 자, 이 구조가 좋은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. 메타는 CAPEX를 갑자기 이렇게 폭증시키지 않으면서도 전력은 미리 잠글 수 있고, 파트너 회사들은 큰 손님이 전기를 사준다라는 이런 근거가 생기니까 기존 발전소 유지나 신규 건설 자금 조달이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추가로 웨드부시 투자 의견도 같이 붙여서 넘어가겠습니다. 웨드부시는 이 오클로에 대해 아웃퍼폼을 유지해줬고 이 목표 주가를 150달러로 제시했습니다. 그리고 웨드부시가 이번 이슈를 왜 강하게 보냐? 핵심은 딱 이거예요. 메타는 오클로와의 1.2기가와트 규모 계약을 포함해서 총 6.6기가와트에 달하는 이 원자력 에너지 약정을 체결했다는 점. 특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전력 요금 선결제 얘기입니다. 이 메타가 전력 요금을 선결제하는 구조로 오클로가 오하이오에서 추진하는 1.2기가와트 오로라 프로젝트에 자금에 도움을 주는 형태로 좀 해석이 되고요.
이 자금은 핵 연료 조달이랑 프로젝트 초기 개발 비용에 쓰일 수 있다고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일정은 1단계 이 착공이 2026년, 그리고 최종적으로 2034년까지 전체 전력 이 공급 완료를 좀 목표로 한다는 그림이에요. 그리고 웨드부시는 선결제가 프로젝트 확실성을 높여주고 2026년 착공 후 2030년부터 전력이 가동될 수 있다. 이 톤으로 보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웨드부시가 AI 전력 수요가 늘어나는 환경에서 오클로의 첫 번째 이 주요 상업적 변곡점이다. 그래서 오클로를 IBES AI 30 리스트에도 계속 포함한다. 이렇게 언급했습니다. 그 외적으로 리스크적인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보자면 총 7.7 이 기가와트 중에서 3.3 기가와트는 기존 발전소에서 충당되고 나머지는 신규 건설 쪽인데 여기서부터는 변수가 있어요. 결국 이 신규는 인허가가 걸리니까요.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. 계획이 100% 다 실현된다고 단정하면 안 된다. 자, 원전 쪽은 특히 더 그래요. 뉴스는 여기까지 좀 체크를 해보고 익사이팅 리포트에 있는 숫자만 딱 보겠습니다. 여기 숫자들이 지금 오클로의 포지션을 정말 솔직하게 보여줘요. 52주 범위 17.4달러에서 193.8달러. 뭐 이것만 보셔도 바로 감이 오죠. 변동성이 엄청 큰 종목입니다. 올라갈 때도 세고 빠질 때도 세요. 뭐 시가총액 152억 달러, 그리고 1년 변동폭 이 플러스 273.7%. 이미 시장 기대가 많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. 자, PE가 마이너스, EPS도 0.74 마이너스 0.56 마이너스 예상이 되어 있고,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오클로는 실적으로 평가받는 종목이 아니라 미래가 될 확률로 평가받는 그런 종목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런 종목은 한 번 더 체크해야 할 게 있습니다. EPS revision 91, 상향 2, 하향 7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전망이 내려간 게 더 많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호재가 있어도 주가가 깔끔하게만 가긴 어렵습니다. 흔들릴 수는 있어요. 애널리스트 목표가도 보시면 더 와닿으실 겁니다. 평균 타깃 115.83달러, 그리고 하이 175달러, 로우 14달러. 자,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. 같은 종목을 두고도 시나리오가 완전히 갈린다. 컨센서스가 단단한 이런 산업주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리고 fair value 이쪽에 53.5달러, upside 마이너스 45.2% 이렇게 뜨는데 이걸 정답으로 보시면 안 돼요. 그냥 참고용으로는 이런 신호예요. 지금 가격이 기대를 꽤 많이 담고 있다.
자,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하락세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호재가 틀려서 빠졌다? 절대 아니고 급등 후 차익 실현이 들어온 게 더 자연스럽다. 왜냐면 오클로는 지금 실적주가 아니고 산업주가 아니고 프로젝트주예요. 프로젝트주는 특징이 딱 이렇습니다. 좋은 뉴스 나오면 확 뜨고, 근데 현실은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 흔들립니다. 즉 앞으로는 이 주가보다 진짜 진행 상황이 훨씬 더 중요해요. 그리고 제가 뭐 직접 이렇게 담고 있는 비중이 비트마인이랑 사실 같은데 투자 시계열을 길게 보면 좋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쨌거나 저는 이제부터 오클로는 이거 5개만 보시면 된다고 봅니다. 첫째, 이 인허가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, 신규 물량은 여기서 승부납니다. 자, 두 번째, 선결제나 자금 지원 조건이 실제로 어떻게 잡히는지. 자, 그리고 세 번째, milestone이 말로만 아니라 문서랑 진행 상황으로 찍히는지. 그리고 네 번째, 3월 30일 실적 전후로 추정치가 계속 내려가는 흐름이 멈출 건지. 그리고 다섯 번째, 추가로 자금 조달이 나오면 희석이 얼마나 되는 구조인지. 요 5개만 체크하면 됩니다. 그냥 오클로는 쉽게 말씀드리면 성공하면 크게 먹을 수 있지만 뭐 일정, 인허가, 자금에서 만약 삐끗하면 크게 흔들리는 종목이다. 이렇게 좀 마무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 정리하겠습니다. 메타의 이번 행보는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. AI 데이터 센터에서 제일 큰 병목이 전력인데 메타가 원전을 PPA로 장기 잠그기 시작했다는 건 큰 흐름이에요. 다만 오클로는 이 숫자만 봐도 이미 기대가 좀 많이 반영된 구간이고 변동성이 지금 큽니다. 그래서 오늘 뭐 마이너스 3% 같은 흔들림은 앞으로도 나올 수는 있어요. 자, 오늘부터는 이 주가보다 체크리스트로 이것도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